팔월이 시작됐습니다. 팔월 첫 주에만 무려 일곱 종목이나 청약이 몰려 있습니다. 웬만한 달 한 달 분량의 청약을 한 주 내에 소화해야 하는데 카카오뱅크와 한화플러스스팩 이 호의 상장까지 있어서 정말 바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표에서 보시는 청약의 색깔이 같은 종목들은 청약일이 겹쳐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만 합니다. 이 일과 삼 일은 크래프톤과 원티드랩의 청약이 진행됩니다. 두 종목의 청약일과 환불일은 동일하고 상장일은 크래프톤이 십 일, 원티드랩이 십일 일입니다. 크래프톤의 확정 공모가는 사십구만 팔천 원이고 배틀그라운드로 유명한 게임 관련 회사로 주관사는 미래에셋 엔에이치 삼성증권입니다. 코스피 시장 상장으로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 채용 플랫폼 기업 원티드랩은 확정 공모가가 삼만 오천 원으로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입니다. 기술성장 특례 상장으로 육 개월 환매 청구권이 있습니다. 청약은 이 일과 삼 일, 환불은 오 일, 상장은 십일 일입니다. 환매 청구권이 있는 종목은 주식을 다른 계좌로 옮기면 청구권 행사가 불가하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사 일과 오 일에는 엠노와 플래티어의 청약이 동시에 진행됩니다. 엠노는 공급망 관리 소프트웨어 제공회사로 코넥스 이전 상장입니다. 청약은 사 일과 오 일, 환불은 구 일, 상장은 십삼 일입니다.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이고 공모가는 상단 기준 이만 이천육백 원입니다. 칠월 삼십일 코넥스 종가는 이만 육천육백 원입니다. 코넥스 이전 상장은 믿고 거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기관 경쟁률이나 일반 청약 경쟁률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커머스 플랫폼 플래티어는 사 일과 오 일 청약, 환불은 구 일, 상장은 십이 일입니다. 중복 청약이 가능한 마지막 종목으로 케이비증권과 하나금융투자를 통해 두 곳 모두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 희망 공모가는 상단 기준 만 원입니다. 오 일과 육 일에는 한컴 라이프케어와 딥노이드, 디앤디 플랫폼 리치의 청약이 동시에 진행됩니다. 한글과 컴퓨터 자회사인 한컴 라이프케어는 안전장비 제조회사입니다. 청약은 오 일과 육 일, 환불은 십 일, 상장은 십칠 일입니다. 공모가 상단 만 삼천칠백 원이고 코스피 시장 상장 종목입니다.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딥노이드는 청약은 오 일과 육 일, 환불은 십 일, 상장은 십칠 일입니다. 의료 인공지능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공모가는 상단 기준 사만 이천 원, 주관사는 케이비증권이고 기술성장 특례 상장입니다. 디앤디 플랫폼 리치는 자주 못 접했던 부동산 투자 회사인데요. 공모가는 오천 원, 엔에이치와 신한, 대신증권에서 청약이 가능합니다. 이십칠 일 코스피 시장 상장으로 청약은 오 일부터 구 일까지 삼 일 동안에 걸쳐 진행됩니다. 환불이 십일 일이어서 두 번째 주 구 일과 십 일에 일정이 잡힌 롯데렌탈과 아주스틸, 브레인즈 컴퍼니, 에스엔디 청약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첫째 주 종목 중에서는 마지막 중복 청약 종목인 플래티어에 많은 관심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별 종목은 공모가가 확정되면 다시 분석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플러스스팩 이 호의 상장일은 오 일입니다. 증권 발행 신고서가 나왔는데요. 일반 청약 경쟁률이 삼성 머스스펙 오 호보다 낮게 나와서 살짝 우려도 했는데 최종 기관 의무보유 확약 비율과 상장 유통가능 물량은 훨씬 높게 좋게 나왔습니다. 기관 의무보유 확약은 삼십 점 공삼 퍼센트, 유통가능 물량은 칠십 점 육 퍼센트로 상장 예정 주식수 사백십육만 주 중 이백구십삼만 주에 해당됩니다. 공모가 이천 원 기준 시가총액은 팔십삼억 원, 유통금액은 약 오십구억 원입니다. 삼성 머스트스펙 오 호의 최종 의무보유 비율은 약 십일 퍼센트, 유통가능 물량은 칠십육 퍼센트였습니다. 기관 배정 완료 후 최종 의무보유 확약표인데요. 일 개월 확약이 십사 퍼센트로 가장 많고 그 다음이 삼 개월 확약으로 십이 퍼센트, 십오 일 확약이 가장 적은 삼 퍼센트입니다. 기관들이 일 개월까지는 괜찮게 본다는 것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화플러스스팩 이 호의 총 의무보유 비율은 삼십 점 공삼 퍼센트, 물량으로는 팔십일만 주 이상이 됩니다. 이 의무보유를 반영해 상장 직후 유통가능 물량을 계산하면 기관 배정 전에 구십 점 일 퍼센트였던 유통가능 물량이 칠십 퍼센트로 낮아집니다. 수량으로는 삼백칠십오만 주에서 이백구십삼만 주 정도로 많이 적어졌습니다. 그야말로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카카오뱅크의 상장일은 육 일입니다. 이 논란의 핵심을 한 줄로 정리하면 카카오뱅크를 은행으로 볼 것이냐 플랫폼으로 볼 것이냐인데요. 일단 기관의 최종 의무보유 확약은 꽤 높게 나왔습니다. 오십구 점 팔이 퍼센트로 기관 배정 전에 사십오 점 이팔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총 발행 주식수 사억 칠천만 주 중 약 일억 육백칠십칠만 주에 해당되는 수량으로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십팔조 오천억 원, 유통금액은 사조 원 정도입니다. 상장 유통가능 물량도 이에 따라 이십칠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낮아진 이십이 점 사칠 퍼센트가 됐습니다. 물론 카뱅의 기관 최종 반응이 좋게 나오긴 했지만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나 상장 유통가능 물량 두 가지 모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나 에스케이아이티 때보다는 낮습니다. 에스케이바사는 각각 팔십오 퍼센트, 십일 퍼센트였고 에스케이아이티는 각각 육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이 두 수치로 상장일의 주가를 예측해 보셔도 거의 맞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뱅크의 기관 배정 완료 후 의무보유 확약표입니다. 전체 오십구 점 팔이 퍼센트의 의무보유 확약 비율 중에서 육 개월 확약이 삼십육 퍼센트로 월등히 높은 것이 고무적이고 그 다음에 삼 개월, 일 개월, 십오 일 순입니다. 우리사주조합의 청약률이 구십팔 퍼센트 정도로 나온 것을 보고 안심하고 청약에 참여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우리사주조합에 이어 기관들도 육 개월 이후의 주가를 좋게 보고 있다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최소한 손해는 안 볼 것 같으니까 배정을 많이 받기 위해서 길게 적어낸 것이겠지만요. 이십이 점 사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의무보유 확약 수량은 약 이천백오십오만 주입니다. 카뱅 주가 전망에 대한 각 증권사별 예상인데요. 결론은 카뱅을 은행으로 볼 것이냐 플랫폼으로 볼 것이냐에 따라 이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전망이 엇갈린다입니다.
상장일에도 이 판단에 따라 시장 참여자들이 치열한 공방을 펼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래서 상승은 가능하나 큰 폭의 상승은 어렵지 않겠나 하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총 발행 주식수 사억 칠천만 주에 공모가 삼만 구천 원, 장외가가 많이 주저앉아 칠월 삼십일 기준 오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이러한 카카오뱅크에 대해 위에서부터 비엔케이증권은 적정 시총 십일억 원의 예상주가 이만 사천 원을 발표했습니다. 그 다음 가격은 메리츠증권으로 십오조 원 시총의 예상주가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까지는 공모가보다도 낮은 가격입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상장 초기 시총 이십조 원, 주가는 사만 이천 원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플랫폼 기업 valuation 적용 시에는 시총 이십칠조 원, 주가는 오만 육천 원이라고 양다리를 거치고 있습니다. 확실한 플랫폼 기업으로 판단하고 있는 에스케이증권은 시총 삼십조 원, 주가는 육만 사천 원입니다. 에스케이증권은 완벽한 플랫폼 기업이라고 카뱅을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판단할 방법은 약간 보수적으로 접근해 분홍색으로 칠해진 가격을 기준 삼아 위아래로 은행과 플랫폼 사이에서 판단하시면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팔월에도 건강하시고 공모주와 함께 큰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